안녕하세요. 이타의 권준호입니다. 자, 120회 건축전기설비기술사 2교시 1번 문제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문제 해설에 앞서서 제가 그 2교시 같은 경우에 어떻게 답안지를 작성을 하는 것이 좋은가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교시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6문제 중에 한 5문제 정도가 상당히 평이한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평이하다라고 하는 것은요, 일반적으로 건축전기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많이 보시는 그 내용이 그대로 출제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건축전기나 발송배전기술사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한 회에 한 10명 내외로 합격자를 배출을 합니다. 그래서 통상 이제 경쟁률이 한 40대 1에서 한 50대 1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문제가 쉽게 나왔을 경우에는요, 일반적인 합격자 수보단 조금 더 많이 배출을 하긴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10명을 배출하는데 100명을 뭐 합격을 시킨다 이건 아니고, 많아야 1.5배에서 한 2배 정도, 10명이면 15명 혹은 20명을 배출할 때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합격자가 좀 적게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매회 첫 번째 시행이 되는 첫 번째 시험은요, 합격자를 좀 많이 내는 편입니다. 그래서 요번에 한 10명에서 15명 사이, 아니면 조금 더 많이 낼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문제가 쉽게 나왔을 경우에 어쨌든 간에 그 정해져 있는 합격자의 그 인원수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문제가 쉽다 보니까 다른 분들이 답안지를 다 잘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답안지를 어떻게 차별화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고민을 좀 많이 하셔야 되고, 또 구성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이런 부분도 많이 보셔야 됩니다. 기술사 답안지 같은 경우에는요, 그 문장하고 텍스트하고 그 다음에 어떤 그런 그림, 그 다음에 뭐 공식, 그 다음에 도표, 이런 것들을 적정하게 배치를 하고, 또 목차의 순서도 보기 좋게 그 문제의 흐름이 끊기지 않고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게끔 그 문제 맥락에 맞춰서 구성을 좀 해줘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오늘 해설해드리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방향을 좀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2-1번, 2교시 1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전통적인 문제예요. 빌딩에서의 정전기 발생 원인과 방지 대책, 이렇게 돼 있는데, 기출문제가 최근에 10년 동안 4문제가 나왔습니다. 발송배전에서는 한 문제도 나오지 않았고요. 건축전기에서 4문제가 나왔는데, 이 4문제를 보면 요것만 바뀌었어요. 빌딩에서 혹은 뭐 반도체 공장에서, 인텔리전트 빌딩에서의 정전기 발생 원인과 방지 대책. 요건요, 한 가지를 알게 되면 뭐 앞에 있는 이게 빌딩이 됐든 병원이 됐든 아니면 반도체 공장이 됐든지 간에 그 기본적인 사항을 가지고 약간만 응용하시면 답안지를 쓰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에 대한 답안은 현재 그 전기 인사이드라고 해서 네이버 카페에 제가 자료를 올려놨습니다. 여기 이제 회원 가입만 하시면 이 자료를 열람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해당 이 자료하고 제 강의 영상을 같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강의 드리는 내용은 여기 있는 문제 해설서는요, KFS, 즉 한국화재안전기준에 있는 자료를 토대로 해서 만들었는데, 이 내용 자체가 조금 뭐라 그럴까, 화재 안전이라고 하는 것은 소방 관련 기관이기 때문에 조금 그 내용 자체가 정기적으로 좀 쉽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 좀 복잡하게 표현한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하고 같이 이제 다른 기술사분들이 공조를 해서 건축전기 설비 가이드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내용에 보시면 상당히 내용이 쉽게 돼 있거든요. 그 내용을 가지고 답안지를 풀어나가는 기법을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해당 자료는 요걸 기준으로 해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강의는 건축전기설비 가이드라는 그 내용을 그 내용과 거기 있는 그 그림들을 좀 인용을 해서 좀 쉽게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기술사 공부를 하실 때는요, 항상 기출문제 분석한 내용을 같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요거는 본인이 직접 하셔도 됩니다. 본인이 직접 하시는 게 가장 좋지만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뭐 20년 전서부터 20년? 20년 조금 안 된 것 같아요. 한 뭐 17년, 8년 전서부터 계속해서 엑셀로 정리를 해왔기 때문에 뭐 이제 금방 하지만 뭐 이거 이제 그 직접 하시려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전기 인사이드 카페에 보시면 제가 문제 해설을 올려놓고 그 밑에다가 경향 분석에 대한 부분을 항상 이제 글을 같이 달아놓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어떻게 하셔야 된다, 어떤 방향으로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것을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전기와 관련된 문제는요, 건축전기에서만 출제가 됐습니다. 10년 동안, 지난 10년 동안 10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발송배전에서는 출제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발송배전 기술사는 정전기에 대한 부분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앞으로 거의 나올 확률이 없고요. 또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거 말고도 뭐 다른 쓸 게 많고, 또 정전기라는 거 자체가 이거 관련된 이론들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에 뭐 한번 보시면 잊어버리지 않으실 거예요. 자, 기출문제를 보면요, 문제 유형이 똑같아요. 정전기 발생 원인과 방지 대책, 정전기 장애 발생 원인과 방지 대책, 그 다음에 정전기 방전에 의한 장애 제어 대책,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리고 앞에만 바뀐 거예요. 빌딩, intelligent building, 그 다음에 반도체 공장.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정전기의 대전의 종류, 제가 강의 자료를 통해서 뭐 8가지인가 알려드릴 건데, 이런 것들은 뭐 10점짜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타이틀하고 거기에 해당되는 간략한 내용들만 좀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전기 발생 원인이라는 것은 뭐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떠한 뭐 도체가 붙어 있다가 분리가 되게 되면 그때 그 전하들이 이동하게 되면서 하나는 양극성을 띠게 되고 하나는 음극성을 띠게 되는 이러한 상태인 것을 정전기라고 하고요. 그 사이에 이제 어떤 그런 전압이 발생이 돼서 불꽃 방전이라든지 뭐 사람 인체를 통해서 방전한다든지 해서 감전이나 뭐 화재나 뭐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될 수도 있고, 또 장비의 어떤 그 에러 같은 것들 발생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뭐 단순한 거죠. 자, 우리 해설 자료는 이런 그림이 나와 있을 거예요. 분리가 되면서 전자가 이동이 돼서 한쪽엔 홀을 형성하고 하나는 전하가 이동하면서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뭐 이런 형태로 바뀌게 될 겁니다.
자, 이러한 그림을요, 이렇게 바꾸셔도 돼요. 앞에는 뭐 손을 그리고 뭐 이렇게 하면 복잡하니까 단순화시키는 거죠. 자, 기술사 답안지를 작성하실 때 또 이제 기술사를 공부하실 때 제가 항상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단순화시켜라. 그래서 제 강의를 보면요, 항상 키워드나 그림이나 공식을 한두 개 정도 띄워놓고 말로써 이제 풀어서 나가거든요. 핵심이 되는 사항이 뭔지를 찾아내야 돼요. 단순화시킬 수 없을 만큼 최대한 단순화시킵니다. 단, 그 본질이라든지 기본적인 원리를 변질시키지 않으면서 그 어떤 그림이라든지 공식이라든지 문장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그 성질, 특성을 변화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최대한 단순화시켜 가지고 암기를 하시고 또 답안지에 써주시는 게 좋고요. 그런 단순화시키는 작업을 하다 보면 그 어떤 내용에 집중을 하면서 공부가 훨씬 더 잘 됩니다. 자, 그래서 앞에 있는 내용을요, 그 특성을, 본질적인 특성을 잘 나타낼 수 있도록 이렇게 정전기 발생 원인에 대한 그림을 이렇게 이제 그 modify 하시면 좋습니다. 자, 어떤 물체가 이제 붙어 있다가 분리가 되면서 이렇게 이제 홀과 그 다음에 전자가 이렇게 분리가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 전하가 어떤 극성을 띠면서 이 사이에 전압이 뜨는 거죠. 이런 것들을 정전기라고 합니다. 굉장히 쉽죠. 뭐 이런 것들은 앞에 있는 그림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형태로 변형을 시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내용들은 이 교재에 있는 걸 제가 인용했습니다. 저희가 쓴 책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렇게도 이제 변형을 시키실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안에는 그 양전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바깥에 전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분리가 되면서 전자 하나가 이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여기 홀이 생기니까 얘는 이제 그 양이온이 되는 거고, 이쪽으로 이동하면서 얘는 음이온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그 분자나 원자 사이에 어떤 그 전압이 형성이 됩니다. 자, 이러한 형태가 정전기 발생 원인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어떠한 그림을 쓰시든지 간에 상관이 없는데, 뭐 두 번째나 세 번째 지금 띄어 있는 화면에 띄어 있는 이런 그림을 이용하는 게 훨씬 더 그 전기적인 어떤 의미를 전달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전기 종류의 마찰대전, 박리대전, 유동대전, 뭐 유도대전, 비말대전, 적하대전, 충돌대전, 그 다음에 침강대전, 그 다음에 뭐 동결대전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이런 모든 상태들이 어떠한 물체가 붙어 있다가 분리가 되면서 전하가 다른 쪽으로 이동하면서 한쪽에는 홀이 생기고 하나는 전하의 수가 늘어나면서 음이온과 양이온의 형태로 이루어지는 것을 뭐 이러한 상태를 정전기라고 한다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요 해당 사항은 제가 일일이 다 읽어드리진 않겠습니다. 너무 쉽기 때문에 이것까지 다 읽어드리는 거는 뭐 오히려 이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시간을 낭비하시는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걸 묻는 문제가 10년 동안 딱 한 번 나왔었죠. 그러니까 그렇게 너무 여기에 매달리실 필요는 없는 거죠. 기본적인 몇 개 항목만 외워두시고 읽어보시면서 키워드가 되는 것들을 뽑아서 아, 요건 요런 개념이다라는 정도까지만 정리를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문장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을요, 항상 제가 그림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림을 통해서 설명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건요, 정전 유도에 의해서 발생되는 정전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플러스의 극성을 띤 어떤 물체가 어떠한 도체 인근으로 오게 되면요, 여기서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이제 분리가 되면서 이쪽에는 음극성, 이쪽엔 양극성을 띠면서 여기에 정전기 상태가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에너지가 강해지고 요 중간에 있는 그 어떤 매체가 견딜 수 없을 정도의 높은 전위 경도가 형성이 되면 이쪽에서 이쪽으로 불꽃 방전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아크가 튀는 거 아닙니까? 이 아크에 의해서 화재도 발생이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사람이 전격 상태에 이를 수도 있는 거죠. 자, 이러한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한쪽을 접지를 해주게 되면 여기 있는 이쪽에 몰려 있는 이 홀들이 이렇게 이동하면서 여기가 이제 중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뭐 사람이 접촉을 한다든지 했을 때 정전기로 인한 여러 가지 뭐 불꽃이라든지 아니면 뭐 감전이라든지 뭐 충격이라든지 이런 것들로부터 그 보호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그런 상태가 발생이 되지 않도록 만들어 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박리대전이라고 해서 어떠한 물체를 뜯어내게 되면요, 이 뜯는 과정에서 여기서 뭐 전자가 이제 한쪽으로 쏠리게 된다든지 하게 되면 이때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몰리면서 정전기가 발생이 되는 겁니다. 박리대전. 요 그림이 어렵지 않으니까 외워두셨다가 답안지 써주시면 좋겠죠. 그러니까 어떤 그림을 외워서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과 그림이 없는 상태에서 이 그림을 말로써 설명하려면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그리고 말이 막 늘어지게 되면서 좀 지저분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림들을 외워두시는 게 좋고, 건축전기에서는 한 이런 그림 200에서 한 250개 정도 외워두시면 굉장히 그 짱짱한 답안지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화재가 발생이 됐을 때 정전기에 의한 장애, 재해에 대한 부분을 쓰실 때 이런 공식들을 하나 좀 외워두시면 좋겠죠. 이것도 말로서 쓰면 뭔가 좀 없어 보이잖아요. 그림이라든지 공식을 딱 쓰시고 여기에 관련된 계수에 대한 설명을 딱 해주면 뭔가 딱 정리가 된 느낌이 들거든요. 이 공식은요, 뭐 우리가 많이 쓰는 공식입니다. 뭐 정전 에너지라고 해서 여기 정전 용량 C에 어떠한 전압을 가압을 하게 되면 에너지가 축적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2분의 1 CV 제곱이다. 뭐 요 공식을 좀 변형하면 2C분의 Q 제곱 이렇게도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걸 좀 써주시고요. 이렇게 어떤 그 에너지가 그 C라는 정전 용량이라는 그 C 값에 의해서 에너지가 충전이 됐을 때 이로부터 이제 화재로 발생되는 그 경과를 보면 밑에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전하의 발생, 그 다음에 전하의 축적. 뭐 C에 의해서 전하의 축적이 이루어지면서 에너지가 모이겠죠. 자, 그러다가 그 사이에 있는 매체가 그 에너지에 견디지 못하면 절연이 파괴가 되면서 불꽃이 튀겠죠. 방전이 일어납니다. 이 방전 에너지, 아크 에너지에 의해서 뭐 어떤 그 아크라고 할까요? 불꽃이 튀니까 발화가 되는 거죠. 자, 이러한 내용들이 우리 교재는 굉장히 긴 문장 형태로, 그러니까 교재라기보다는 그 문제 해설서, 문제 해설서는 긴 문장 형태로 되어 있지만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아주 단순하게 막 7, 8줄의 내용을 한 줄로 딱 요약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답안지에 딱 써주시게 되면 뭔가 정리가 되고 공부를 상당히 많이 하고 또 고민을 많이 했다라는 표현을 좀 해주는 거죠. 고민을 많이 하고 시간을 많이 들였다. 정성을 많이 들였기 때문에 당연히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답안지를 기술을 하시더라도 이렇게 정리가 된 형태로 답안지 작성하시게 되면 훨씬 더 점수를 높게 받게 됩니다. 글자 수는 훨씬 더 적지만 점수는 높다. 자, 그 다음에 인체의 인명 위험성 해서 뭐 이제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에서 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쿨롱 이상의 전하가 방전하게 되면 이제 통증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때에 따라서 뭐 쇼크가 올 수도 있고 뭐 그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뭐 기타 등등의 내용이 있는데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뭐 불쾌감 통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뭐 그게 뭐 대단히 뭐 이제 큰 뭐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수치 정도만 암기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정격에 대한 내용이 이 자료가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인체 대전 전위에서 단위가 킬로볼트고 1, 2, 2.5 쭉 나와 있는데 요건 참고적으로 보세요. 뭐 이런 것들까지 외우시는 분이 있어요. 필요 없습니다. 제가 그 필요 없다라는 사항을 알려드리고 그냥 참고적으로 해서 아, 1킬로볼트 정도의 어떤 그런 전압이 걸리게 되면 전혀 느낄 수가 없다. 뭐 이런 내용들이 정격에 대한 정도가 쭉 나와 있으니까 참고적으로 보시라고 올려놨고요. 이런 것까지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다. 이거 말고도 수천 가지의 내용을 외워야 되는데 자주 나오지도 않으면서 뭐 이렇게 쉬운 내용들은 과감하게 우리가 그냥 스킵하고 넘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정전기 방지 대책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뭐 정전기 방지 대책에 대해서 해설서에 보시면 굉장히 많은 그 내용이 있어요. 문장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엄청나게 양이 많기 때문에 그 내용을 가지고 답안지를 구성하게 되면 굉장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외우기도 힘들고 또 팔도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여기 있는 그림으로 이렇게 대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간략하게 이러이러한 내용이 있지만 이 중에서 나는 이거 이거 중요한 사항들을 답안지에 작성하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적정하게 그림하고 어떤 그 정리된 내용, 요약된 내용하고 포인트가 되는 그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답안지를 작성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정전기 방지 대책으로 우리가 이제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습도를 높이는 거죠. 습도를 높이게 되면 이러한 그 수분 사이에 CO2가 용해가 돼서 도전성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전하를 축적하는 그런 현상이 그 해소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강제적으로 이렇게 전하가 축적된 것을 이제 없앱니다. 그걸 이제 재전기라고 하는데, 재전기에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전압 인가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기 방전식이 있고 뭐 이온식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그림을 하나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뭐 대전 전하에 따른 다른 극성의 이온을 분산시켜서 정전기를 중화시킨다. 자, 공기 중에 뭐 양이온이나 음이온이 있다라고 하면 여기서 그 반대되는 음이온과 양이온을 이제 배출해서 서로가 이제 그 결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중화된 상태로 돼서 이런 어떤 그런 정전기로 인한 어떤 문제를 해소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기 방전식이라고 있는데 지금 영상에서 제가 그 그림이 지금 PPT를 만들다 보니까 날아가 버렸는데 그 내용이 건축전기 가이드 112페이지에 보시면 자기 방전식에 대한 그림이 있습니다. 그런 그림들을 활용해서 답안지를 작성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또 많이 쓰는 게 제정기나 이런 것들은 뭐 실질적으로 이제 건축물에서 많이 쓰진 않습니다. 가장 많이 쓰는 건 접지입니다. 접지. 문을 이제 살짝 접지를 한다든지 본딩 해주게 되면 거의 정전기로 인한 문제는 많이 해소가 된다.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인체의 감전에 의한 그 정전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한 1메가옴 정도, 10의 6승옴 정도로 접지해주면 되니까 그냥 대충 전선을 묶어가지고 어딘가에 닿아 있으면 정전기로 인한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동차 보시면 자동차 뒤에 이제 뭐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약간 금속성의 어떤 것들을 땅에다가 닿아서 이렇게 쭉 차량이 이동하게 되면 그것만 해줘도 정전기로 인한 인체의 어떤 감전을 방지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접지를 통해서 정전기를 방지하는 게 가장 쉽다. 습도하고 접지. 자, 그런데 요것만 쓰기에는 너무 너무 조금 그러니까 앞에 있는 것처럼 제정기와 관련된 어떤 그림들을 써주게 되면 한 한 페이지 이상을 차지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굉장히 파워풀한 답안지가 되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좀 정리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본딩에 대한 그림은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되겠죠. 본딩에서 접지를 한 거니까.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요런 어떤 수치들은 좀 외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메인 접지는 한 15옴 정도, 그 다음에 정전기 방전용 ESD 같은 경우는 한 25옴 정도, 인체의 그런 어떤 정전기로 인한 어떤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1메가옴 정도의 접지 저항 값을 유지해주면 된다라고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외에도 뭐 인체의 대전 방지에서 정전화, 정전 작업복, 손목 접지대 뭐 이런 것들이 도전성을 띤 어떠한 물체를 몸에다 감아서 대지와 연결을 시켜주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1메가옴 이상만, 1메가옴 이하만 유지하면 정전기로 인한 인체의 어떤 그런 문제를 해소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한 장비를 쓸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닥 자체를 도전성이 들어간 어떤 그런 뭐 타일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의자라든지 아니 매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용하면 충분히 해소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2교시 1번 문제에 대한 해설을 해드렸는데요. 문제가 굉장히 단순해요. 단순한데 단순하다고 하더라도 뭔가 그 구성 자체를 좋은 형태로 보기 좋게, 그 다음에 내용이 뭔가 알차게 이렇게 이제 꾸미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한 번에 안 됩니다. 그 어떤 그 교재라든지 이런 것들을 놓고요, 종이에다 많이 써보셔야 돼요. 기술사는 서술형이기 때문에 많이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또 공부하실 때 쓰기만 하지 마시고요. 입으로도 떠들고 눈으로도 보고 손으로 쓰고, 그 다음에 본인이 입으로 이야기하기 때문에 또 귀로도 들리잖아요. 오감을 다 이용해서 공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교시 1번 문제 해설 간략하게 해드렸고요. 앞으로 이제 남은 교시에 대한 남은 문제들도 지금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